오늘은 계란 요리를 준비해봤어요. 1분 30초면 완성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얼마나 맛있게요? 먼저 계란 하나를 오그릇에 풀어줄게요. 계란을 풀어줘야 더 몽글몽글해지고 노른자가 폭발하지 않습니다. 저희는 렌지에 돌릴 거잖아요. 렌지에 넣고 정확히 1분 30초 돌려줄게요. 금방 지나갔네요. 제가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속까지 잘 익었는지 한번 봐볼게요. 아, 진짜 순간 한 입 베어 먹을 뻔했어요. 배달의 민족 주문? 아, 손님 아직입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곧 세팅이 끝납니다. 그럼 이제 맛있게 드세요. 벌써 다 먹은 고래는 옆그릇을 기웃기웃 거리네요. 레고는 참 맛있게 먹죠. 예민한 깐초는 유그릇에 얼굴을 박고 있어서 알 수가 없네요. 고래 다 먹은 그릇을 잭슨도 핥아보네요. 잠깐만, 언제 흘린 건지 모르겠는데 이 계란 조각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? 잭슨이군요. 고래야, 넌 좀 늦었다.